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현대 수필 계용묵의 율정기라는 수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예, 율정기라는 것은요, 밤 율자입니다. 그래서 정자, 그러니까 밤나무 아래 정자에 대한 예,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자, 핵심 정리에 가시면 이제 주제가 뭐냐, 일상적인 날들이에요. 여기는 일상적인 날들이 정말 소중하고 정말 그것이 주는 행복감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격이 대단히 교훈적이고요. 관조입니다. 관조라는 건 사물을 사색하고 관찰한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색과 관조가 같은 의미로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비판, 현실 비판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비판적인 성격도 꼭 기억을 하세요. 경수필입니다. 이제 가벼운 수필이다라는 얘기고요. 서술상 특징에 가시면 역시 일상적 소재, 즉 밤나무죠. 제목 그대로 자연물, 그렇죠? 이거에서 뭘 느낀다? 교훈과 깨달음을 얻는다. 요거 반드시 알아두세요. 교훈적인 목적이다. 그 자연물, 즉 밤나무를 의인화합니다. 의인화가 이제 비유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표현 방식을 꼭 알아두시고요. 밤나무의 인격을 불어넣어서 자신의 삶을 성찰한다라는 표현으로 시험에 출제되니까요. 반드시 이러한 그 문장 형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제 뭐냐, 대비 또는 대조. 이게 중요한데요. 소재가 이렇게 대비됩니다. 그래서 제재, 중심 소재 이 밤나무의 가치를 강조하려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예, 강조한다. 이건 뭐다? 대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예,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제재, 즉 밤나무에 대한 외양 묘사가 있어요. 외양, 겉, 겉모습을 이제 묘사한다는 건데 그 특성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나오는 인물 있습니다. 인물과 사건이 마치 소설이나 영화처럼 이 어떤 보여주기, 보는 듯한, 그렇죠? 장면을 보는 듯한 그런 아주 세련된 기법을 구사를 합니다. 그래서 마치 소설인 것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그 문장 형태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고향집 정원에 있는 늙은 밤나무, 그렇죠? 예, 이걸 통해서 단순히 하나의 나무이기 이전에, 자연이기 이전에 글쓴이에게 뭘 줘요? 삶과 인생의 삶과 글쓰기의 방향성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마치 자기는 성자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존재다. 그 늙은 밤나무가, 예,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작가가요. 그리고 고향을 떠나 있습니다. 이 글쓴이가. 그래서 글이 잘 써지지 않을 때마다 어때요? 과거의 할아버지의 추억을 떠올립니다. 그래서 그 늙은 밤나무를, 예, 과거에 있었던 그 늙은 밤나무를 뭐한다? 그리워한다. 요거 정리를 하시고요. 또 사람의 마음에 위안을 줍니다. 위로를 주고 또 편안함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밤나무가 없는 이 서울, 그쵸? 고향을 떠났으니까 서울이겠죠. 그쵸? 예, 이런 게 이제 대비라는 거죠. 그래서 삭막한 현실과 대조되고 대비된다. 요걸 기억을 해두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것, 그렇죠? 예, 그것의 부재, 밤나무, 그렇죠? 마음의 위안을 주는 이런 밤나무가 없는 그러한 현실의 의미를 더욱 부각해 주는 겁니다. 또 사색과 관조를 통해서요, 삭막한 이 현실에 대해서 강한 비판 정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좋은 수필이 갖추어야 할 품격과 미덕을 잘 보여주는 그러한 대표적인 수필이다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네요. 예, 참고로 이 계용묵은 백치아다다라는 소설이 굉장히 유명하죠. 예. 자, 본문 학습에 보시면은 예, 처음 부분입니다. 처음에 보시면 밤나무를 떠올립니다, 작가가요. 그래서 밤나무의 인상, 외양을 묘사합니다. 그래서 일상적 소재인 밤나무를 관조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이 변치 않는 의연함, 의연함, 그렇죠? 변치 않는 이런 의연한 삶의 의미를, 가치를 부여한다라고 합니다. 보시죠. 이제 버들잎이 완전히 푸르른 걸 보니 밤나무 잎에도 살이 한참 오르고 있을 것 같다. 추측하는 거죠. 버들디의 잎이 푸른 나무가 하필 밤나무뿐이라마는 버들잎이 푸르면 항상 나는 에, 내 고향집 정원의 그 늙은 밤나무의 안부가 궁금해진다. 그러니까 과거에 뭡니까? 이 늙은 밤나무의 에, 추억을 떠올리는 장면입니다. 아셨죠? 예, 버들잎을 보면서 그것은 몇백 년이나 되었는지 팔순, 팔십 대 노인네들까지 어때요? 자기 어렸을 시절에도 역시 그렇더라고 하는 아주 그 오래된 나무네요. 그러니까 언제 어느 때 심어졌는지도 그 유래, 그렇죠? 어떤 내력이죠. 알 수 없는 그러한 연령, 수령이라고 하죠. 나무의 연령이니까 그런 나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밤나무에 대한 뭡니까? 전체적인 인상을 지금 여기서 제시를 한 겁니다. 아셨죠? 어떠한 나무든지 아름드리로 굵게 되면 그 보이는 품이 사람으로 비해보면, 사람으로 견주면 이 말이에요. 많은 수양에 단련이 된 그러한 학자같이 침착하다. 그러니까 그래서 학자는 바로 뭐예요? 밤나무를 얘기하는 겁니다. 직유법을 썼네요. 침착하고 장중하다. 장중이라는 것은 장엄하고 무게가 있다라는 거죠. 아셨죠? 장엄하고 무게가 있는 그런 중후한 맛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밤나무야말로 강조하는 거죠. 사상이, 그렇죠? 어떤 이 사상이 일관된, 그렇죠? 변하지 않는 그런 철학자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자 중에서 또 철학자네요. 그렇죠? 이 밤나무를 비유한 겁니다. 숭엄하다, 숭엄, 숭엄하다는 건 높을 숭자입니다. 높고 고상하고 엄숙하다라는 거예요. 높고 엄숙하다. 그리고 무겁게 그리고 거룩하게 보였다. 거룩하다. 아셨죠? 야, 이것은 뭡니까? 밤나무의 외양이 드러난 거고요. 그에 대한 주관적인 인상을 비유, 뭐뭐 같이 좀 직유적인 표현으로 예, 그렇게 표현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페이지 가보실까요? 예. 주위에 들러선 이제 백양나무, 이제 황철나무라고 하는데요. 이 소나무, 이 소나무, 백양나무 이런 것은 바람이 부는 듯만 해도 바람 따라서 어때요? 몸을 부지하고, 부지할 줄 모르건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지한다는 겁니다. 부지라는 거는. 예. 유독 이 밤나무만 대조하는 거죠. 이제 백양나무와 소나무를 어때요? 예, 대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밤나무만큼은 고사꼬, 그렇죠? 고사꼬라는 건 골아서 썩거나 사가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무지러진, 그러니까 닳거나 잘려 없어졌다. 그러니까 이제 시련을 겪고 있는 밤나무의 모습이네요. 그죠? 그런 가지라는 거죠. 의연히, 의연히 그런 거지만 의연하다는 거예요. 의연하다는 건 뭡니까? 중요한 표현이네요. 의지가 굳세고 끄떡없고 당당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 의연하다는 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자세를 변하지 않는다. 그렇죠? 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 백양나무와 소나무는 바람만 불면 바람 따라 움직이면서 몸을 부지한다는 거고요. 이 밤나무만은 그렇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 가지가 잘리거나 썩더라도 어때요? 의연히 꿋꿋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람 따라 흔들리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버드나무는 바람 따라 흔들리면서 몸을 부지하려고 노력하지만 이 밤나무는 그런 어떤 바람 따라 움직이는 그러한 나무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사람으로 말하면 굉장히 뭐예요? 이 불변한 영원한 심지가 굳은 그런 사람의 모습으로 형상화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밤나무의 외형 이거, 즉 밤나무의 외양 묘사를 통해서 어떤 풍상, 풍상이라는 건 바람과 서리, 즉 시련이에요. 시련. 시련과 고난, 역경에도 흔들리지 않고 영원한, 변함없는 일편단심 같은 의연한 삶의 가치를 이 작가는 이 나무를 통해서 발견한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간, 예, 첫 번째 부분으로 가실까요? 여기까지가 이제 처음이고요. 이제 중간 첫 번째 부분, 예, 이어지겠습니다. 여부, 여기에서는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밤나무에 대한 자신과 조부, 할아버지의 추억을 이제 회상합니다. 아셨죠? 예, 과거 회상이에요. 척 보면 이제 다, 아주 생명이 다한 것 같이 아주 그 속속들이 좀이 팍 먹어 들어가 껍데기 안으로 겨우 한치 두께의 살밖에 붙어 있지 않지만 그래도 버들잎이 푸르면 있는 법이 없이 뒤이어서 잎을 피우고 가을이면 기어이 열매를 맺어 구발을 떨었다, 알맹이를 떨어뜨렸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밤나무를 얘기하는 거죠. 이것은 마치 예, 직유법이죠. 그 속속들이 구세 먹어, 구세 먹었다는 건요, 구멍이 뚫린 겁니다. 썩어서. 아셨죠? 예, 구세. 구세 먹었다는 구멍이에요. 구멍이 뻥 뚫렸다는 거죠. 이 썩어진 등 덜미가 이러한 돌을 닦기까지 얼마나, 그죠? 이 의인법을 쓴 거잖아요. 도 닦는다는 건 사람에게만 쓸 수 있잖아요. 세고, 세고는 세상에 이러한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에 일하, 벌어지는 일들, 즉 속세의 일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과 대조되는 세계예요. 이 속세의 일의 풍상. 자, 풍상이라는 거 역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바람과 서리, 즉 시련, 고난, 역경이라고 그랬어요.
바람풍 서리상자예요. 이거에 부대끼며, 그죠? 시련에 예, 고난을 당하며 이 말이겠죠. 속을 썩힌 그 자취, 흔적이죠. 흔적. 흔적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았다. 그 밤나무를 내가 대할 때마다 나는 사색에 저도 모르게 머리가 숙근했다. 숙근했다라는 얘기는요. 예, 밤나무에 대한 예찬적인 태도, 즉 머리가 숙여졌다는 얘기예요. 밤나무에 대한 예찬, 깨달음, 교훈, 자아성찰, 이 면에서 중요합니다. 시적화자의 태도, 이 성찰이라는 단어, 예, 여러분 학교 시험에 시험에 나온다, 내신의 시험에 나온다 그러면 물론 수능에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성찰이라는 단어가 시의 곳곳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시적화자의 태도를 읽어서 묶을 줄 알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수필에서는 이 부분이 자아성찰입니다. 아셨죠? 예, 윤동주의 시라든가 이상의 거울이라든가 예, 김수영의 시에 보면 자아성찰이 나오죠. 예, 어느 날 고궁에서라는 작품에서도 예, 묶어서 이제 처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어쩐지 나는 그것이 좋았다. 그것이 좋아서 조석으로 밤, 이건 아침 저녁으로 이 밤나무 그늘 아래를 거니는 것, 그렇죠? 이게 우리 제목에서도 우리 율정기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밤나무 그늘 아래 정자를 얘기하는 거니까 제목을 추론할 수가 있는 거죠. 남 모르는 내 한동안 즐거움이었다. 그렇죠? 바로 예, 어때요? 자기의 정서를 직접 표현했죠. 이 밤나무에 대한 작가의 뭐가 드러난다? 애착이 드러난다는 거죠. 이제 이제 할아버님 이야기가 나오네요. 할아버님. 조부님도 내 마음과 같았다. 그렇죠. 동병상련 또는 어, 이심전심이라고 하는 게 좋겠네요. 예, 이러한 한자 중에는 뭐 이심전심, 그렇죠? 예, 마음이 통했다는 얘기죠. 항상 이 밤나무 밑을 떠나지 못하시고 나처럼 그 그늘 아래 거닐기를 좋아하셨다. 그러니까 할아버지와의 추억도 이제 회상하는 계기가 되는 것이 뭐다? 밤나무다라는 거죠. 아셨죠? 그러다가 요 바로 몇 해 전에 해마다 그 가지가 고사고 축나는 이 늙은 철학자, 이제는 늙었다라는 표현을 쓰네요. 그렇죠? 이 밤나무가 이제 늙은 철학자처럼 밤나무를 의인화한 겁니다. 비유예요. 보호하여 그로부터 영원한 벗, 이 영원한 벗, 친구처럼 느낀다는 이것도 역시 의인화죠. 예, 밤나무를 얘기하는 겁니다. 사무실여 돈을 들여가며 인부를 사서는 사람을 불러서 북을 돋우어 주시고, 그리고 그 둘레로는 돌을 때려 대를 쌓고 정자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바로 율정기네요. 그렇죠? 예. 이 장면이 율정기가 만들어진 내력이 되는 거네요. 그러고는 과객, 지나가는 손님이 있다면 그조차 그 아래 머물러 같이 즐기게 하기 위하여 자연석, 자연의 그 좌석을 주워다가, 자연의 돌을 주워다가 이거죠. 곳곳에 이제 앉을 자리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 늙은 철학자를 주위로 돌아가며, 자, 밤나무예요. 장미도 심고 목단, 목화, 매화 이런 향기 높은 꽃나무까지 다 구해다 심어서 정자로서의 정취를 한층 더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바로 뭐, 뭐, 뭡니까?
율정기, 우리 제목 율정기의 제목의 근거가 다 나온 거네요. 그렇죠? 예, 할아버지께서 율정을 만든 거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예, 글을 쓴 것이 바로 율정기니까요. 예, 밤나무에 대한 이제 조부의 애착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예, 이 부분까지는 밤나무에 대한 자신과 조부의 추억을 회상하면서 밤나무에 대한 애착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실까요? 각자에게 특별한 밤나무의 의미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 보시면은 어떤 겁니까? 창작과 풍류. 그렇죠? 예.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이 나무 그늘 아래서 창작도 글을 썼나 봐요. 창작도 하고 풍류의 공간을 예, 가졌다는 겁니다. 율정의 상징적 의미가 바로 창작과 풍류의 공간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반드시 정리를 하세요. 창작과 뭐 풍류의 공간이다. 자, 이렇게 하시는 것이 나로 하여금 이 늙은 철학자와 좀 더 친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원인이 되었거니와 사람들은 이것을 뭐라고 한다? 율정이라 하였다. 그러니까 밤나무 아래 정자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가, 여가. 시간이 나고 틈만 나면 이 철학자를 찾아와 고풍한, 고풍, 예스러운 풍치, 예스러운 풍치, 예스러운 모습, 그 정치 속에서 술잔을 기울여가며 또는 찻잔일 수도 있겠죠. 시를 읊었다 이거죠. 그렇죠? 예, 내가 그 시를 지금 일일이 기억 못하지만 그 지방 일대는 물론 남북관, 남북관은 이제 당시에 이 관자, 이제 함경남도 일대와 함경북도 일대를 얘기합니다. 이 관자는 대관령할 때 관자예요. 그러니까 예, 관남, 관북 일대에 모여든 시문, 시가와 산문입니다. 시와 산문, 운문과 산문이 되겠죠. 실로 정말로 이 말이에요. 기백수, 여러 수, 몇백 개의 수, 몇백 수로 조부님도 지금 어때요? 그것을 노여의 보배. 노여라는 것은 이제 나이가 들었지만 심심풀이로 하는 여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죠? 늙음하게 심심풀이로 하는 어떤 여가 활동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노가, 노여의 보배다. 그래서 제 책, 이걸 책으로 만들기까지 하셨대요. 제작을 했다는 거죠, 책을. 그래서 머리맡에 두시고 그 시문 속에 구원, 영원하고 무궁한 영원한 진리가 담겨 있는 것처럼, 그렇죠? 예, 비유죠. 그것을 찾으시려는 듯이 짬짬이 읊으심으로써 마음의 위로를 삼아 오셨다. 그러니까 이제 밤나무에 대한 조부의 사랑을 예, 회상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조부께서 이 밤나무 아래서 시도 읊고 글도 쓰는 이러한 여가, 노여의 보배로 삼아서 책까지 만드시고 자기의 그 위로를 삼아 오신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예, 마음을 안정시키고 떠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운 과거의 추억이 되겠죠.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간 두 번째 부분 가겠습니다. 중간 두 번째 가시면요, 밤나무를 그립게 하는 삭막한 현실 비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대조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렇죠? 현실은 굉장히 과거에 어떻습니까? 나와 조부가 사랑했던 그 늙은 밤나무 아래가 아니라는 겁니다. 보실까요? 내가 창작도 태반, 태반은 거의 절반 이상이 여기에서 되었다. 율정이죠, 율정.
그러니까 상이 막혀서 붓대가 내키지 않을 때마다 이제 밤나무 밑에서 고요히 눈을 감고 뒷짐을 지고 거닐면서 이 매듭진 상, 이 시상을 얘기하는 거죠. 글 쓰는 어떤 그 생각들, 이런 것을 골라서 풀곤 여기서 했었대요. 그러니까 이 율정은 바로 창작의 공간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철학자를 두고 짜인 것은 아직 한 편도 없지만 이 철학자와 벗에서, 그렇죠. 이 벗에서 상, 이 상이라는 건 창작의 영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작품을 생각, 창작할 때 골격으로 삼는, 뼈대로 삼는 생각의, 예, 생각을 갖다가 뭐라 하냐, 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시를 쓸 때 시상이 떠오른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상이에요. 상이 막히어 붓대가 내키지 않을 때, 그렇죠? 상이 떠오르지 않아서 글을 쓸 수가 없을 때 나는 어때요? 이 철학자의 그늘 밑으로 왔었대요. 그렇죠? 그리하여 그 밑에서 어때요? 자, 이 그 밑은 어디겠어요? 밤나무 아래겠죠? 예, 어려움이나 무언가 이제 엉킨 게 있다면 그걸 해소하고 풀려고 했었던 그런 마음의 안식처가 바로 그 밑입니다. 그래서 고요히 눈을 감고 뒷짐을 지고, 이런 게 이제 관조적인 태도입니다. 아셨죠? 사색적이고요. 거닐면서 매듭진 상을 골라서 풀곤 했다. 바로 요 장면이 바로 요, 요 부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생각이 옹색하다. 옹색이라는 건요, 굉장히 답답하고 꽉 막혔다는 얘기예요. 그러, 그러할 때 이 그늘을 찾아서 돌파구를 마련하는 계기가 됐다는 얘기네요. 독서도 하고 분노름, 이제 글을 썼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피로가 몸에 미칠 때에도 이 그늘을 찾았다 이거죠. 독서와 분노름에 지쳤을 때도 이 그늘에 와서 찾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여러분들도 독서실에서 공부할 때 머리가 아프거나 예, 마음이 무거울 때 어떻습니까? 벤치, 나무 그늘 안에 앉지 않습니까? 예, 그러한 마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뭡니까? 안식처, 휴식의 공간으로서의 밤나무다라는 거, 예, 기억하세요. 밤나무가 이제 여러 개 나옵니다만 여러 군데 어떤 밤나무의 예, 의미로 이제 해석을 하는지 기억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실로 정말로 이 늙은 철학자 이 밤나무는 내 생명의 씨앗을 밝혀주는 씨앗터였다. 아, 씨앗터. 이것도 역시 밤나무를 은유, 비유하는 겁니다. 씨앗터 은유법이네요. 그렇죠? 이 창작의 동반자로서 밤나무를 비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꼭 알아두세요. 뭐라고요? 창작의 동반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글을 쓸 때 대상은 아니지만 동반하는 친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예, 자, 밤나무를 늙은 철학자라고 의인화했죠. 그리고 친밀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정말 특별한 밤나무의 의미로서 예, 의미를 부여한 장면이에요. 예, 아주 중요한 단락입니다. 아셨죠? 예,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러한 씨앗터를 내 이제 떠나. 그렇죠. 이제 떠났잖아요. 서울로 갔다 그랬죠. 그 버드나무 잎에 기름이 지면 이 늙은 철학자의 그늘밑이 더 할 수 없이 그리워졌다. 그렇죠. 버드나무가 피면 그 뒤에 항상 늙은 밤나무가 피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 지금은 없으니까 그리워지겠죠. 예, 그리움의 정서 이거 반드시 체크하시고요. 이제 밤나무의 잎이 아마 푸르렀겠지 하면서 예, 추측하는 거죠.
비바람, 이 풍상이라고 할 수가 있죠. 비바람의 고삭은 가지들이 어떻게 됐을까? 그 안부가 너무 알고 싶고 그 나무 그늘 아래서 어때요? 고요히 눈을 감고 사색에 잠겨보고 싶어진다. 그러니까 이 과거의 그 늙은 밤나무 아래서 예, 어때요? 그리움의 대상이 되는 거죠. 있었던 추억들이. 현재는 뭐예요? 없으니까 그런 겁니다. 현재는 그러지 않기 때문에 떠나 살게 됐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재에 대한 어떤 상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어떻다? 그리움이 예, 물밀듯이 밀려오는 그런 감정으로 자리 잡은 겁니다. 아셨죠? 더욱이 더 강조하죠. 생각의 가난. 생각의 가난은 뭡니까? 상이 떠오르지 않는다는 거죠. 원고를 자꾸만 찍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그 자연석, 그렇죠? 예, 할아버님이 만들으셨던 이 자연석 위에 잠깐만 앉아 눈을 감아보아도 이 매듭진 상의 눈앞은 훤히 트일 것만 같은 그 품속이 너무 그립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지금은 삭막한 도시에서는 상이 떠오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얼마나 나는 그 품속에서 그렇게 굶주렸는지 바로 며칠 전 그때가 아마 밤 열 시는 되었을 것이다. 역시 그 밤에 나는 기한이 박두한, 자, 글을 쓰는 창작에 기한이 박두했다. 즉 닥쳐왔다. 시기가 닥쳐왔다. 임박했다. 기한이 촉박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 원고와 씨름을 하다가 뜻대로 되지 않아서 어때요? 늘 하던 버릇 그대로 이미 쓰인 몇 장의 원고를 사정조차 없이 왈왈, 이제 음성 상징어예요. 예, 찢어 쓰레기통에 내동, 내동댕이 쳤다는 겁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대문 밖으로 뛰쳐나왔다. 그러니까 창작의 고통, 이 글을 쓰는 이 창작의 고통이 굉장히 심합니다만 더군다나 임기, 마감이 박도한 시기라면 얼마나 고통스럽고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그런 장면을 지금 제시한 겁니다. 이 제시한 이유는 뭐다? 그만큼 늙은 밤나무 아래가 너무 그립다. 그곳이야말로 나, 내가 글을 쓰는 모태가 되고 아주 중요한 동반자가 되는 그러한 대상이 없다 보니까 이런 예, 고통을 겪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그러나, 그렇죠. 그러나 대조가 됩니다. 일단 발이 먹고 보았을 때 그곳은 가지라고 믿었던 그 철학자 품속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문 밖이자 큰 길가에 냉천정이라는, 야, 냉천정이라는, 자, 우리 어떻습니까? 율정이라는 정자와 완전히 반대되는 곳이죠. 돌충대 위죠. 꼭대기 돌충대 위. 그러니까 이 소재는요, 안식처가 되지 못하는 도시의 인위적인, 그렇죠? 자연의 공간이 아니라 사람이 임시로 인위적으로 만든 공간이에요. 그래서 밤나무와 대비되는 거죠. 그렇죠? 대조적인 이미지예요. 우리 이게 시내 가다 보면 인공 폭포 있잖아요. 예, 이런 인공 폭포 이런 느낌인 거죠. 그렇죠? 진짜 폭포가 아니라.
그때야 비로소 나는 내 몸이 서울에 있는 것임을 또 한 번 깨달았다. 그렇죠. 서울이라는 공간은 과거에 고향에 있었던 이미지와는 완전히 뭐하다? 대비되고 대조되는 장소다. 그래서 늙은 철학자의 밤나무가 있는 곳이 아니다. 어떤 게 있어요? 돌충대에 그냥 꼭대기에 냉천정이라는, 벌써 이름 자체도 아주 썰렁하지 않습니까? 아주, 예, 그러한, 예, 곳에 있다라고 하면서 이 진정한 밤나무의 부재, 존재하지 않는 현실을 인식하고 너무나 허무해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이러한 정서의 변화, 심리의 변화를 잘 읽을 줄 아셔야 돼요. 이 작품에서는요. 어렵습니다. 말, 말투가 지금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해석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시험에 나오면 정확하게 해석을 하면서 이 작가의 정서의 변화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리하여 그 순간 갈 곳을 모르는 나는 어처구니 없이 한동안대로 멍하니, 이건 이제 한 사자성어로 뭐냐, 우두망찰이라고 합니다. 우두망찰 아셨죠? 예. 서서 쓴 웃음, 이거 한자로 뭐라고 해요? 고소, 쓸 고자에 쓸 고자, 웃음 소자 아셨죠? 쓴 웃음을 삼키고 아까 낮에 일터에서 돌아올 때 복덕방 영감이 돌충대 아래 죽어가는 한 그루의 포플러 그늘, 가로수죠, 가로수. 그러니까 꽁 대신 닭이라고 이 그리워했던 이 밤나무 대신에 창작의 고통을 풀고자 이 포플러 그늘을 발견한 겁니다. 거기라도 좀 앉아서 생각을 더듬어 보리라 그늘을 찾아간 겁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밤나무를 대신한 대상을 찾아서 나선 거죠. 그러니까 밤나무가 없으니까 방향상실, 방향상실감을 갖고 있었던 이 작가가 예, 꽁 대신 닭으로 찾아간 것이 바로 포플러 그늘입니다. 아셨죠? 예. 그러나 야, 반전이 오네요. 낮에 있던 그 나무 판자에 기다란 의자는 없었대요. 그대로 두면 잃어버릴 것 같으니까 어때요? 그 영감이 가지고 들어간 모양이다라고 추측하죠. 그러니 큰 길가에 그대로 우뚝 서 있어, 서 있을 맛이 없다. 그렇죠. 큰 길가에 그냥 우두커니 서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보다 나는 지금 마음을 가라앉힐, 그렇죠? 예, 위안과 안정, 이게 필요한데 그러한 자리를 찾는 것인데, 그렇죠? 이 근처에는, 자, 이 근처에는 뭐라고 합니까? 어디 그만한 곳이 없을까라고 하면서, 예, 굉장히 방황하는 모습 보이죠? 담배를 한 대 피워 물고 뒷짐을 지고 연희장, 자, 서대문 쪽에 있네요. 연희. 산탁, 산탁이라는 건요, 예, 산기슭으로 바싹 올라붙은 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걸 추어, 추어란 것은 이 쇠약해진 몸을 똑바로 가누어서, 똑바로 가누어서 올라갔다 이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거기서도 역시 마음을 놓고 앉을 만한 위안이 되는 공간이 아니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산이라고는 하나 사람의 발뿌리에 지질이 밟혀. 그렇죠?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갔나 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죽은 풀밭이 위에는 먼지만 뿌옇게 쌓여 조금 더 신선한 맛이 없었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도시와 현대화된 삶에 대한 이런 현실 비판, 그리고 부정적인 인식을 강하게 갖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작가의 가치관이 바로 여실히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을 그리워하고 삭막화된 도시와 현대 문명, 현대, 그쵸? 사람이 많이 자연을 훼손한 그러한 현실을 지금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밑도 대어볼 생념도 없이, 그쵸? 예, 생각, 엄두도 내지 않았고 다시 그냥 귀가했습니다. 그래서 옷을 갈아입고 말았다. 내 다방의 취미를 모르거니와 이러한 경우에 싫더라도 어때요? 서울에서 이제 다방이라는 곳밖에 찾을 데가 없는 것이다. 이제 유일한 휴식처요 공간이 이제 다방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밤나무를 대신할 대상을 결국은 찾지 못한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끝부분과 전체적인 시험에 나올 부분을 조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때 꼭 들어주시고요. 예, 복습 많이 하시고요. 굉장히 그 단어나 문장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반복해서 반드시 내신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율정기가 굉장히 자료가 귀하고요. 예, 출제도 많이 안 됐습니다만 나오면 굉장히 어려운 그런 작품입니다. 아셨죠? 예, 오늘 고맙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